주고 싶다.
응?
아빠 꿀 벌한테 주고 싶어.
꽃을 벌한테 주고 싶어?
응.
그럼 하나 줘. 하나 떼서 벌한테 줘봐.
아빠가 줘.
아빠가 떼서 줘? 나한테 꽂아줄까?
아니, 아빠 벌이 좋아해서 벌한테 여기서.
야, 여기 벌이 어디 있냐? 여기 저기 산에 들고 벌아 와봐 불러봐. 불러봐. 이거 들고 한 벌이 올 수도 있어.
벌아, 와봐, 꿀, 벌아, 와봐, 꿀,
크게 불러야지. 더 크게 해봐. 메아리 울리는 것 같아. 더 크게 해봐. 야호
야호, 벌아, 벌아, 벌.
벌아 해봐. 벌 오는 것 같아? 나비가 오는데?
어?
나비가 왔어.
응.
<laughs>
나비가 꿀을 원래 못 나?
어, 나비는 꿀을 먹지.
나비야, 벌아. 여기 아빠가 줘봐.
어? 뭐, 우자 여기도 계곡이 있어.
아빠,
여기 물이 흐른다.
어, 꿀이다. 아빠 줘봐.
어디?
저기 벌한테 저기한테 줘봐.
어디? 줘봐. 이거를? 어디 벌이 어디 있는데? 어디?
저기 안에 들어.
이렇게?
응.
벌아 불러줘.
벌아.
오, 있다, 있다, 있다. 오, 진짜 벌이 왔다. 헉? 오, 이거 벌 맞지?
응. 이거 불렀어.
오, 오, 진짜 벌이 오나봐.
벌아.
내가 들고 있어봐.
아빠 벌아.
야.
벌아, 빨리 와라. 꿀. 벌이 좋아하는 꿀 나온다. 벌아.
<laughs> 나 여기, 저쪽에 고양이가 슬금슬금 걸어오는 것 같아. 저기, 저 멀리. 방금 벌 지나갔다. 고양이가 지나갔는데.
벌아. 아빠 꿀.
꿀? 꿀 벌이 먹어버렸어.
어?
벌이 먹었지.
어디?
방금 꿀떡꿀떡 해버렸어, 꿀을.
한 개 더 주자.
야, 또 줘. 자, 이번엔 네가 줘.
무서워, 벌?
아니, 가만히 있으면 벌은 안 물어. 불러야지, 이제.
아빠가 이거.
벌아, 벌아, 일로 와라, 벌아.